네, 안녕하세요. 양평 탑부동산 진서빠빠입니다. 아, 시원한 계곡 물소리 들으면서 오늘 영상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나온 현장, 오늘 나온 곳은 여기 단월면입니다. 예, 단월면이고 제가 이제 차근차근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적상 도로, 이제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넓은 도로에 제 차량이 보이실 거고요. 어, 도로에 바로 이렇게 접하고 있는 어, 이 물건입니다. 이거 물건이 총 두 필지입니다. 지금 하나의 형태로 이제 사용을 하고 계신데 총 두 필지고요. 어, 백육십오 평, 백육십오 평, 백육십오 평 이렇게 두 필지가 어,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하나는 저렇게 농막이, 어, 농막 신고가 돼서 준공까지 다가 완료된 상태고요. 저 안쪽에는 약간 가건물 형태의, 어, 또 거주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예, 제가 설명을 이제 구체적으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영상에서 보시는 지금 제가 공부상 삼백삼십 평인데 지금 보시면 굉장히 커 보이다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이게 지금 하천부지랑, 어, 폐도로 국유지입니다. 예, 국유지가 한 이백여 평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가용하는 면적은, 실질적으로 가용하는 면적은 이제 오백 평 이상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토지를 매입을 해 놓으신 지는 한 칠, 팔 년이 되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농막은 한 삼 년 전에 어, 신고하고 이제 설치를 완료해 놓으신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굉장히 잘 해 놓으셨습니다. 뭐 가는 곳곳마다 주인분 정성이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가실수, 뭐 나무들이 굉장히 많고 아주 오밀조밀하게 재미난 공간들이, 어, 많습니다. 제가 안쪽으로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애초에 영상에서 이제 물을 보여드렸죠. 이제 물소리를 들려드렸는데 바로 앞쪽에, 아까는 요 토지 앞쪽에 개, 도로가 있고 그 앞쪽으로 이제 계곡이 있었는데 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면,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 토지 바로 앞쪽으로 또 이렇게 독-, 독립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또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 이제 가마솥 형태로 이렇게 솥도 좀 걸어 놓으셨습니다. 여기서 뭐 쓰레기 같은 것도 좀 태우시고 저기서 이제 음식도 해 드시고 이제 그렇게 하셨습니다. 여기 지금 제가 내려가지는 않겠는데 이렇게 줄이 보이고요. 저 사이에 공간이 있습니다. 졸로 개울 바로 앞으로 내려가게끔 해 놓으셨고요. 요 뒤쪽으로는 뭐 버섯 뭐 요런 것도 심어 놓으셨고, 지금 보시면 저 뒤쪽에 임야가 있습니다. 저 임야는, 어, 국유림입니다. 또 그래서 큰 길에서 이제 바로 접근을 하는데 굉장히 그냥 숲속에 들어와 있는 나만의 그냥 독립적인 이제 힐링 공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냥 나만의 아지트, 네, 그런 느낌으로, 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농막 옆으로 이렇게 또 별도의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제 마을 분들 와서 뭐 차도 한 잔 드시고 식사도 같이 할 수 있는 이렇게 공간입니다. 근데 이 공간이 어 제법 큽니다. 이렇게 야외에서도 이렇게 담소도 나누실 수 있고 바베큐도 하실 수 있게끔 굉장히 잘 해 놓으셨습니다. 저 안쪽 내부 좀 더 자세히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밑에를 바닥을 이제 데크 처리해 놓으셨고요. 여기가 지금 주방 겸 이제 게스트룸식으로 손님들 오시면 차도 좀 드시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 열고 들어가면 또 별도의, 요게 메인입니다. 별도의 이렇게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이렇게 어, 주무실 수 있게끔 어, 난방 설치라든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어, 욕실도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 지금 요 물건, 어, 이렇게 약간 힐링, 그리고 도심에서 조금씩 지쳐 있는 분들이 이렇게 좋은 자리들 많이 찾으시는데 그런 용도로 쓰시기에는, 어, 정말, 어, 좋은 그런 입지입니다. 이게 지금 실질적으로 삼백삼십 평이 등기상 평수인데 지금 보면은 가용하시는 면적은 제가 애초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오백 평 이상 쓰고 계십니다. 이게 가는 곳곳마다 다 재미지게 이렇게 여러 개 뭐 나무도 많이 심어 놓으시고 아기자기하게 잘 해 놓으셨습니다. 제가 또 여기 메인, 어 이제 농막, 어 신고되고, 어 준공이 다 완료된 농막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삼 년 됐습니다. 삼 년. 예. 여기 지금 일단은 들어가기 전에 요 농막 끝에서 전체 모습을 한번 이렇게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향도 남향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도로 접근성도 굉장히 좋고, 어, 뒤로는 이제 구기름이고, 요렇게 그냥 요, 요 나만의 요 공간에서 이렇게 숲, 산 속에 들어와 있는 그냥 힐링, 나의 아지트 작은 그런 입지에, 어, 수-, 농막, 메인 농막이 있고 옆에 이제 가건물식으로 이렇게 별채의 공간을 보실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저 위에서 이렇게, 어, 영상을 비춰보면, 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어, 데크도 지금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되게 좀 길게 잘 해 놓으셨고요. 위에 이제 처마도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전형적인 농막입니다. 근데 요게 지금 농막이 한 여덟 평 됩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허가 면적에 맞게 이십 제곱미터 이하로 해서 준공이 다 난 건데, 요게 일반 농막보다는, 어, 큽니다. 이렇게 보면 주방 있고요. 주방에 옆에 욕실이 있는데 이 욕실 공간이 일반 농막에 비해서 굉장히 큽니다. 어, 그냥 소형 주택 그 정도 평수에, 어, 욕실을 준비를 해 놓으셨습니다. 여기 이제 주방이 있고, 또 요거는 뒤에 보면 어, 요렇게 다용도실 겸 이제 보일러실 개념으로 또 별도의 공간이 되어 있고, 요 위치 위에는 이제 다락입니다. 다락 공간인데 성인이 한 두 명 정도, 예, 두 명 정도는, 어, 잘 수 있게끔, 누울 수 있게끔 그 정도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층까지는 제가 올라가지 않고, 어, 요거는 여기는 이제 입지가, 어, 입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잘 해 놓으셨습니다. 주인분이 지금 좀 사정이 있으셔서, 사정이 있으셔서 이렇게, 어, 의뢰를 하시게 되신 거고요. 제가 여기서, 어, 여기 상단에서 이제 마무리를, 어, 짓도록 하겠습니다. 단월면입니다. 총 토지 면적은 삼백삼십 평이고요. 어, 신고된 사용승인, 그러니까 준공이 완료된 농막이 있고, 그 옆쪽으로 별도의 이제 좀 가건물 형태의 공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주인분이, 어, 나무, 나무를 굉장히 많이 심어놨습니다. 뭐 야생화들도 있고, 어, 꽃나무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양지 바른 터에 이렇게 뒤로는 국유림이 접해 있고요. 앞쪽으로는 시원한 계곡이 흐르는, 어, 그런 모습입니다. 이 물건은 총 삼백삼십 평, 어, 추가 면적까지 한 오백여 평 쓰고요. 요거는 지금 삼억 오천에, 어, 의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자세히 또 설명을 하고, 한번, 어, 현장 와서 보시면 지금 영상 보시는 것보다, 어, 더, 어, 만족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서빠빠였습니다.